정봉주의 정치쇼 토요일 이 부 순서 시작했습니다. 자, 과학이 정치를 만났을 때 강원도 양구에서 오지 않으신 과학 전문 기자 강양구 기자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강양구입니다.
예, 제가 막 이렇게 까불면 행복하죠.
네, 기분 좋습니다.
예, 예, 저는 늘 까불어야 돼요. 까불 까불 까불대는. <laughs> 자, 오늘 무슨 소식 갖고 오셨어요?
아, 오늘 이제 이천십칠 년 마지막 방송인데, 네,
마지막 방송이에요. 어, 내일 하루만 지나면 예, 이천십팔 년이
이천십팔 년. <laughs> 네.
예, 황금개띠라 그래요.
아, 그래요?
황금개해.
개, 아, 개해구나.
예, 개효? 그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네.
개효?
아, 모르겠습니다.
그게 무슨, 뭐예요? 아, 전라도 가면 물어볼 때 개고기 먹습니, 먹, 먹냐, 그거? 개효?
아, <laughs>
<laughs> 오늘 개해, 개해라고 하는 거 똑같네. 개효?
개허요. 음.
<laughs> 자, 오늘 무슨 뉴스? 무슨 소식?
네, 오늘 그 제가 이제 오, 올해 중반, 중반 정도에 이제 이 정치쇼에 합류를 해가지고 이제 방송을 여러 번 했었는데 가장 많이 나온 키워드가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일자리, 뭐 아이오티 뭐 등등을 얘기했었는데 가만히 복귀를 해보니까 드론 얘기를 안 했었더라고요.
예. 사 차 산업혁명, 아이오티 일자리, 예. 오, 저, 정말 궁금해요.
네, 드론.
우리나라 법적 관계도 어떻게 되는지, 서울에서 또 드론 못 뛴다는 얘기도 있고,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취미로 지금 이미 드론 즐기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네, 가격도 싸지고 그래서 이제 드론이 이제 그 일상생활 속으로 이제 깊숙이 확 들어왔고, 그리고 다들 드론 뭔지 다 아시잖아요.
너무 많아졌어요. 가격도 싸지고요. 예. 음, 예.
예를 들자면은 뭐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드론 빠지지 않고 등장하잖아요. 이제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제 그 공중 촬영할 때 다 그 드론 날려가지고 촬영을 하는 거니까.
음, 그렇죠. 어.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그 한 예능 프로그램 덕분에 드론 자격증을 따는 게 필요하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열풍 같은 것도 이제 불고 있기도 하고, 네, 드론 자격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오, 오호. 아, 그 자격증을 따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전체적으로 아, 드론이 바꿀 세상의, 어, 세상은 어떤 모습이고 그 과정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을 또 과학자나 엔지니어들이 어떤 식으로 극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예, 등 그게 또 우리 일상생활이나 우리의 삶에 미칠 변화는 어떤 것인지 등등을 좀 종합적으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이, 시간이 되도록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 아. 어. 음. 예. 아, 진짜 이게 특히 얼리 어답터들 드론에 관심 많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봉도사님 영어 잘하시니까 드론의 어원은 뭘까요?
막 띄우고 싶어해. 예.
드론.
아, 드론 질문하시네.
<laughs> 어떤, 어떤, 어떤 단어, 어떤 의미의 단어일까요?
<laughs> 오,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드론이 이제 사전에서 드론을 찾아보면은 그 이제 그 저희가 아는 드론이 아니고요.
오, 예.
원래 드론의 진짜 의미는 벌이 날아가는, 벌이 날아갈 때 윙 하는 소리 있잖아요.
예. 예, 무, 어, 예.
붕 그런 진동 소리를 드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왜 그런 드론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 그게 이제 저도 좀 궁금해가지고 방송 준비하면서 찾아봤는데 그 오늘날과 같은 그 드론 모양의 원초적인 모형이 어떤 것이었냐면은 이 차 세계대전 때 영국에서 개발한 Queen Bee라고 하는, 예, 퀸, 여왕의 벌.
Queen Bee요? 아, Queen's Bee.
Queen Bee.
예.
예, Queen Bee라고 하는 이제 그 무인 정찰 비행기가 있었는데 그게 오늘날과 같은 드론의 가장 원형에 가깝다고 해요.
아.
예.
아.
그리고 베트남 전쟁 때도 이제 그 미군이 베트콩들을 정찰하기 위해서 또 이제 무인 정찰 비행기를 띄웠는데 그 비행기 이름은 파이어 비였어요.
예. 음. 음.
대충 이제 감이 오시죠. 그러니까 Fire Bee.
Firebee. 음, 음.
그러니까 그 오늘날의 드론의 원형이라고 할 만한 것들이 다 이제 그 군사 목적으로 군대에서 개발이 되었었는데 그때 이름을 붙일 때 다들 벌 이름을 벌을 붙인 거예요.
음, 군사 목적으로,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연장선상에서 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드론의 이름도 벌이 이제 날개짓 할 때 내는 윙 하는 소리를 따와서 이제 드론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그 드론의 역사를 살펴보면은 거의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사실은 군사 무기의 역사라고 생각해도 거의 무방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전쟁이 한창일 때는 또 드론 개, 드론 개발이 막 되다가 전쟁이 끝나면은 또 잠시 소강 상태에 있다가 뭐 이런 식으로 보통 이제 발전을 해왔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이제 어쨌든 이제 이십일 세기가 되고 나서는 드론이 이제 뭐 군사 목적으로 방위산업 분야에서도 여러 가지로 활용이 되어 오지만은 뭐 재난구조, 농업, 측량, 물류, 해양 환경, 문화재 보호 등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막 확산이 되고 있고, 뭐 아까도 이제 오프닝 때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뭐 언론이나 방송의 보도나 취재, 뭐 부동산, 관광, 문화재 같은 영상물 제작, 심지어는 두바이에서는 드론 택시의 시험 운전도,
음. 예. 음. 드론 택시요?
드론 택시.
날라가요, 택시가?
<laughs> 아니, 택시가 날아가는 게 아니라 드론으로 사람을 날라본 거죠.
예?
네.
그럼 그 소형 비행기네요?
그 소형 비행기죠.
아, 드론을 캐나다에서는 택배를, 택배 이용한다 그러고요.
그러니까 네, 택배. 그러니까 이제 많은 경우에 이제 그 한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십일 세기에는 이런 세상이 열릴 거야 하면서 이제 예측들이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개인 비행기.
그때 개인 비행기, 그때 개인 비행기가 예측이 되었었는데 사실 개인 비행기는 지금 뭐 이렇게 보면은 없잖아요.
예. 없죠.
개인 비행기는 사실 그리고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뭐 활주로 같은 것도 필요하고 기름도 굉장히 많이 먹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 곧 상용화된다는 게 그 자동차와 비행기 겸용
네, 그리고 이제 뭐 수직으로 뭐 이착륙하고 뭐 이런 것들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수직으로 이착륙을 하고 십 년 안에 상용화 될까요?
안 될 것 같고요. 그건 아마 사장되는 기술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개인 비행기에 좀 더 가까운 어떤 것이 있다면은 저는 그게 드론과
드론. 아, 뭐 접목이 되는.
예, 접목이 되는 어떤 것일까, 어떤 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럼 앞으로 참, 아, 드론 세상이 오네.
<laughs> 네. 어, 뭐 더러운 세상이 될지 어쩔지는 모르겠.
예. 아니, 아니, 드론 세상이, 드론 세상.
네.
드론 세상이 되는 게 이제 드론이 온갖 곳에 다 쓰이는.
네. 예, 온갖 곳에 다 쓰이는.
아, 드론 진짜 참 좋네, 이거. 방송 비호를 못 하는데, <laughs> 비호를 하고 싶은 욕망이 계속 생기거든요. 이 드론 얘기 계속 드론 하시죠.
네. 그리고 이제 그 또 드론이 또 사람들의 목숨을 구하는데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쓰일 수가 있는데요.
예. 오.
특히 이제 재난이 나면은, 재난이 나면은 사람들이 재난 지역에 빨리 가기가 어렵잖아요.
예.
근데 그건 참 큰 문제인 게 뭐냐면은 예를, 예를 들어서 뭐 아이티 지진, 뭐 네팔 지진처럼 이제 큰 지진이 났어요.
예.
지진이 나면은 이제 구호 물자라던가 아니면은 구조대들이 이제 그 현장에 갈 때까지 시간이 걸리겠잖아요. 그 현장에 가면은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어떤 곳에서 어떤 피해들이 일어났는지를 조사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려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곳에 피해가 컸고 어떤 곳이 무너졌으니까 거기로 자원을 투입해야 되고 인력을 투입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조사하는 재난 지도를 그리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 재난 지도를 그리는 동안에 사람들이 많이 죽는 거죠.
음. 아, 그 시간이 골든타임을 놓치니까.
네, 골든타임을 놓치는 거죠. 그 시간에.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제 이 아이티나 아니면은 이 테크놀로지와 재난구조를 접목해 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은 사람을 뭐 보내기 전에 드론을 먼저 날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사, 상황 파악을 딱 하는 거지.
상황 파악을 하는 거죠.
씨씨티비를 거기 무선 씨씨티비를 달아갖고.
왜냐하면 이제 위성 사진 같은 것도 있지만 위성은 또 맨날 돌고 있기 때문에 그 시, 예, 그 높이서 찍으니까 해상도에도 아무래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어떤 곳에 지진이 나거나 아니면 핵발전소 사고가 일어났다거나 뭐 화산 폭발이 났다거나 인간이 접근하기 어려, 여의치 않은 데 가면 무조건 이제 드론을 먼저 띄우는 거죠.
예, 그걸 너무 노, 높이서 찍잖아요. 아, 음, 인간이 접근, 접근하기가 좀 용이치 않을 때. 음,
가지고 드론을 굉장히 낮게 띄우면서 이제 아, 어떤 곳에, 예, 어떤 곳에 피해가 집중되어 있고 어떤 곳에 구조해야 될 사람들이 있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파악을 해서 재난 지도를 그리는 거예요.
아, 다 찍는 거지, 상황을. 음. 아, 파악을 하고 또 그 드론을 그 한 삼사백 대를 동시에 띄우는 거야. 드론 하나에 구조 요원 한 명씩 태워갖고.
뭐 나중에는 그런 것도 가능할 수도 있겠죠.
아, 금방 가는 게, 그,
아니 그리고 나중에는 진짜 그 방금 말씀을 하셨으니까 제가 그 개인 비행기가 드론과 결합된 형태로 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
아니, 그거 제가 생각하기엔요.
삼 인용 드론, 드론을 띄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조인이 혼자 딱 타고 가갖고 한 명씩 구조해갖고 드론을 다시 띄워갖고 나오는 거야, 거기서.
네, 그런 방, 그런 방.
그 목 구호 장치 이런 거 해놓고.
그러니까 드론을 이용해서 실제로 사람을 구조하는 것까지도 가능해질 수도 있는 거죠.
예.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십일 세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초등학교 동요, 동요책에 노, 노래기가, 노래, 노래기가 아니라 음악 시간 노래가 바뀌는 거예요. 그전에는 떴다 떴다 비행기 이거잖아요. 이제 떴다 떴다 드론 날아라 날아라.
네, 그리고 아니 그리고 이제 방금 이제 기- 귀향에 이제 드론이 사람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를 했으니까 드론에다가 열감지 센서 같은 걸 부착을 하는 거예요.
아, 이런 드론 얘기. 예. 예. 아, 그럼 사람이 어디에 나 있고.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네요.
예를 들면 뭐 예를 들면 뭐 눈사태라던가 아니면은 지진으로 건물에 갇혀 있을 때 열을 감지하는 드론을 띄운 다음에 하면은 아, 이 건물 밑에 사람이 있어.
예.
이 눈 밑에 사람이 있어.
어.
라고 이제 특정 지역을 찍어주면은 아, 바로 거기에 인력이 투입되어 가지고 사람들을 구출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봤는데 그거 한번 그 링크하고 보내드릴게요. 이런, 어우, 그거 자, 못 찾을 것 같은데, 요런 손바닥만한 소형 드론이 있어요.
네네네.
근데 이 소형 드론이 그냥 개인 살상 무기야.
아, 맞습니다.
수만 개로 쫙 뿌리는데, 그래갖고 테러리스트를 잡거나 적, 그 적을 섬멸할 때 이 헬멧을 쓰고 있어도 머리를 딱 공격하는 순간 뇌, 두개골이 다 그 부셔지면서 사망에 이르는 거예요. 그런데 핵심이 여기에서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감시해서 판단하는 그 테러리스트만 골라갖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네.
이 유튜브, 유튜브 봤어요?
아니 근데 저, 저는 그 유튜브 동영상을 보지는 못했는데 음, 테러리스트들을 효과적으로 감시하고 그다음에 뭐 때로는 특정 테러리스트를 이제 암살하는 용도로 드론이 사용될 가능성이 있, 있죠.
소형 드론? 예. 음.
왜냐하면 안면인식 기술이 굉장히 발달했잖아요. 그러니까 안면인식 기술, 그, 그 인공지능 안면인식 기술을 드론에다가 일단 심은 다음에 이제 드론이 가가지고 예, 싱크로율 구십 퍼센트 혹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서 본인이라고 확정이 되면 그리고 또 그 영상을 보는 사람이 뭐 체크를 해줄 수도 있겠죠.
아. 아, 그래갖고 싱크로, 싱크로율 구십오 퍼센트 넘어가면. 음. 예.
그러면은 그 사람을 이제 드론이 이제 공격을 해가지고 암살하는 일이 가능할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예, 영화에
이야, 우리 영화에서 드론이 막 그, 그 드론이 그러니까 사이버 인간이 그 지배하는 우주 전쟁에서 드론이 인간을 공격하는 거 보면서 너무 끔찍했잖아요.
네.
조그만 드론.
그런데 그런데 이제 그런데 자, 어떤 정부가 예를 들어 미국 정부가 테러리스트들을 처단하는데 드론을 사용할 수 있다면 정반대로 테러리스트들이 테러를 하는 용도로 드론을 사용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이런 드론. 예. 음. 반대로 테러를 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이제 드론 세상의 부작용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요. 부작용이에요.
예, 예를 들자면은 어떤 정부가 봉도사가 굉장히 위험한 정치인이라고 일단 딱 낙인을 붙인 거예요.
위험해요. 엠비가 그렇게 붙였잖아요, 저거.
네, 낙인을 붙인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저 봉도사를 제거해야 되겠다.
어, 무서워요.
그러면 진짜 드론 테러, 테러에 동원하는 드론을 날려가지고 봉도사에게 해를 끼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 그런 얘기 하지 마요. 누가 배워갖고 진짜 그럴 것 같아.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더 큰 문제는 지금도 드론이 그런 용도로 활용되고 있는데 몰카용 드론.
음.
몰카를 찍는 용도로 드론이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요.
아, 그러네요.
예.
야, 그거 위험한데?
그 뉴스로도 나왔는데요. 예를 들자면은 해수욕장 탈의실.
내가 제일 위험한데? 오.
해수욕장 탈의실에 지붕 없는 탈의실 많잖아요.
그렇죠. 지붕 만들면 또 뜨거워요.
지붕, 그러니까 지붕 없는 해수욕장 탈의실 많잖아요.
예.
간이로 설치해놓고 지붕은 없고 그냥 샤워기만 설치해 있는 해수욕장 탈의실 많잖아요.
예.
근데 거기에 이제 드론을 날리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보통 화장실도 위, 문 위로 들어갈 수, 들여다볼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드론을 날려가지고 실제로, 실제로 그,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뉴스로, 뉴스에서 나와서 저, 경찰이 수사에 착수한 사례도 있었는데 드론을 날려가지고 이 제주도에 있는 한 해수욕장에 지붕 없는 그 여성 탈의실을 찍은 겁니다, 막.
그럼 무음, 무음 드론을 날리는 거야. 음.
그렇게 찍은 영상이나 사진들 같은 것들이 또 이상한 용도로 막 유포가 되고, 그 다음에 아파트, 예를 들어서 아파트 고층을 선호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예.
프라이버시 때문에. 근데 드론을 날려가지고 호텔이나 아파트의 고층까지 드론을 날려가지고 그 안에서 그 은밀한 여러 가지 것들을 하는 것들을 드론이 또 찍어가지고 그런 것들을 또 막 유포시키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아, 그거야말로 드론 드론이다, 진짜.
네, <laughs> 그렇죠. 더러운 드론인 거죠, 진짜.
아,
그러니까 이제 이 드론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진짜 사람을 구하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될 수 있지만은, 예, 사람을 죽이는 용도로도 사용, 이미, 이미 사실 굉장히 많은 그 군사용 드론들이
안 좋은 데는 많이 쓰겠네. 맞아요.
이 테러리스트들을 표적 살해한다고 해서 날리는데 사실은 이제 그 민간인들을 공격을 해, 오, 오인 공격을 해가지고 이제 민간인들의 목숨을 잃은 사건이 이제 중동 지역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났는데,
예. 어. 아니, 이미 저기 우리 성, 성주의 사드, 사드 부대, 그걸 북한이 드론 보내고 다 찍어갔대잖아요.
네. 그렇죠. 예.
어떻게 그렇게 노출을 시켜놔. 우리가 사용하고 올라가서 봐도 그 중요한 전략적 물체가 다 노, 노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촐랑거리면서 빨리 그 신속하게 된다 그러면서 대비 없이 하니까 그거 다 노출됐잖아요.
네.
그 드론이 찍어갔지.
그러니까 이제, 네, 그 드론이 진짜, 그러니까 드론 기술이 너무나 발달을 하면서 그 저희가 상상도 못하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일 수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사람을 죽이거나 아니면 사생활을 침해하거나 혹은 여, 그런 여러 가지 또 부작용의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음. 아. 이런 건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 엘리, 그 에스, 그 에베레스트 제가 등반하고 싶어요.
네.
다 산소 마스크 다 하고 드론 실어갖고 정상에 딱 실어 날르는 거야. 정상에서 깃발 꽂고 다시 드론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그 저도 이제 방송 준비하면서 막 여러 가지 상상들을 해봤는데 케이블카,
예. 예.
아, 예.
케이블카 논란이 있잖아요. 케이블카를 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이제 케이블카를 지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이 얘기하는 게 어쨌든 산에 대한 접근성 같은 것들을 이 케이블카가 높여주지 않냐.
오, 음.
왜 산 정상에 꼭 등산 좋아하는 사람은 올라가야 되냐. 저는 사실은 왜 산 정상에 꼭 올라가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긴 합니다만은.
저는 산이 왜 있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근데 어쨌든 간에 그 방금 말씀하신 연장선상에서 드론이, 드론 기술이 앞으로 좀 더 개발이 되어가지고 진짜 사람, 사람 몇 사람을 실어 나를 수 있다면은,
음, 예. 사람을 실어 나를 수 있다면. 두바이 산 게 성공했어요, 근데?
네.
어,
실현할 수 있다면은 실현할 수 있고, 그다음에 안정성이나 안전성이나 이런 문제들이 이제 대폭 이제 강화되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 생긴다면은 사실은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특정 산의 어떤 포인트에 드론이 사람을 실어다가 날라주는 일들이 생길 수가 있고 그런 사업이 또 번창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예, 예. 그렇죠. 레포츠 저기 없어지겠네. 행글라이딩과 패러글라이딩이 없어질 수 있겠네. 드론 타고 다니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도 그게 기술적으로는 전혀 기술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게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아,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요.
고흥 아시죠? 고흥.
예.
예. 고흥의 선착장에서 드론이 이륙을 했어요.
오호.
그래서 고도 오십 미터 상공으로 날아서 그 득량도라는 섬, 득량도라는 섬 마을회관에다가 우편물 팔 킬로그램을 정확하게 전달한 후에 무사 귀환한 거죠.
음. 오, 그게 드론을 이용한 택배.
택배 십 분 걸려서 십 분.
아.
그리고 또 이건 또 수동으로 원격 조종을 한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이렇게 이륙, 비행, 배송, 귀환까지 모든 과정이 자동화한 거죠.
야. 음. 에이아이를 입력시켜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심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다 입력만, 내비처럼 입력만 한 거지.
아주 초보적인, 네, 예, 초보적인.
아.
그래서 이제 종전에는 당연히 이제 그 우편물을 배달하기 위해서 집배원이 왔다 갔다 해야 됐잖아요.
음. 예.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드론이 이제 하는 것이 가능하고.
그럼 집배원 일자리 잘렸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존 같은 곳에서는 지금 드론을 이용한 택배 배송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시도해 보려고 지금 추진 중인데, 그러면 당연히 그 연장선상에서 어떤 일자리들은 사라질 수밖에 없겠지요.
예. 예. 음.
이것도 사실 드론 시대가 가져오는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예.
드론이 우리의 일상생활을 굉장히 획기적으로 바꿀 텐데 특히 수송이나 운송에 드론이 많이 활용이 될 가능성이 커요.
예. 그러네요. 그래서 그 택배하시는 분들 일자리 없어지기 때문에 점차 앞으로 이제 사회는 국민들에게 기본소득을 제공하는 사회로 가야 돼요.
네. 근데 저는 그게 꼭 그렇게 나쁜 방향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나쁜 방향 아니에요.
예, 왜냐면은 그 사실 택배나 택배 배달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저임금에 고생을 하시는 일자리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일자리들은 드론이 해결을 하고 그리고 그분들에게 여러 가지 형태의 사회에서 뭐 기본소득 같은 것들 일정 부분의 소득도 보장을 하고 또 재교육을 해서 예, 좀 더 유용하고 그다음에 본인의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다른 유용한 직장으로 이렇게 약간 이동할 수 있도록 돕는 것도 우리 사회가 앞으로 해야 할 과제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다른 직종에. 음. 예. 알겠습니다. 자, 강양구 기자님, 어, 연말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인사하시고요.
네, 강양구였습니다.
예, 내년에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렇게 힘찬 희망을 품고 나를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에픽하이 플라이 정봉주의 정치쇼 토요일 이 부 순서 시작했습니다. 자, 과학의 정치를 만났을 때 강원도 양구에서 오지 않으신 과학 전문 기자 강양구 기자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막 이렇게 까불면 행복하죠.
강양구입니다. 네, 기분 좋습니다.
예, 예, 저는 늘 까불어야 돼요. 까불 까불 까불대는. <laughs> 자, 오늘 무슨 소식 갖고 오셨어요?
아, 오늘 이제 이천십칠 년 마지막 방송인데, 네,
마지막 방송이에요. 어, 내일 하루만 지나면 예, 이천십팔 년이.
이천십팔 년. <laughs> 네.
<laughs> 예, 황금개띠라 그래요.
아, 그래요?
황금개해.
개, 아, 개해구나.
예, 개효? 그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네.
개효?
아, 모르겠습니다.
그게 무슨, 뭐예요? 아, 전라도 가면 물어볼 때 개고기 먹습니, 먹, 먹냐, 그거? 개효?
아, <laughs>
<laughs> 오늘 개해, 개해라고 하는 거 똑같네. 개효?
개허요. 음.
<laughs> 자, 오늘 무슨 뉴스? 무슨 소식?
네, 오늘 그 제가 이제 오, 올해 중반, 중반 정도에 이제 이 정치쇼에 합류를 해가지고 이제 방송을 여러 번 했었는데 가장 많이 나온 키워드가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일자리, 뭐 아이오티 뭐 등등을 얘기했었는데 가만히 복귀를 해보니까 드론 얘기를 안 했었더라고요.
예. 사 차 산업혁명, 아이오티 일자리, 예. 오, 저, 정말 궁금해요.
네, 드론.
우리나라 법적 관계도 어떻게 되는지, 서울에서 또 드론 못 뛴다는 얘기도 있고.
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취미로 지금 이미 드론 즐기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네, 가격도 싸지고 그래서 이제 드론이 이제 그 일상생활 속으로 이제 깊숙이 확 들어왔고, 그리고 다들 드론 뭔지 다 아시잖아요.
너무 많아졌어요. 가격도 싸지고요. 예. 음.
예를 들자면은 뭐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드론 빠지지 않고 등장하잖아요.
예.
이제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제 그 공중 촬영할 때 다 그 드론 날려가지고 촬영을 하는 거니까.
음. 그렇죠. 어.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그 한 예능 프로그램 덕분에 드론 자격증을 따는 게 필요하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열풍 같은 것도 이제 불고 있기도 하고, 네, 드론 자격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오. 오호. 아, 그 자격증을 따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전체적으로 아, 드론이 바꿀 세상의 어, 세상은 어떤 모습이고 그 과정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을 또 과학자나 엔지니어들이 어떤 식으로 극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예, 등 그게 또 우리 일상생활이나 우리의 삶에 미칠 변화는 어떤 것인지 등등을 좀 종합적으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이, 시간이 되도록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 아. 어. 음. 예. 아, 진짜 이게 특히 얼리 어답터들 드론에 관심 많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봉도사님 영어 잘하시니까 드론의 어원은 뭘까요?
막 띄우고 싶어해. 예.
드론.
아, 드론 질문하시네.
<laughs> 어떤, 어떤, 어떤 단어, 어떤 의미의 단어일까요?
<laughs> 오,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드론이 이제 사전, 그러니까 네, 택배.
오, 드론으로 캐나다에서는 택배를 택배 이용한다 그러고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경우에 이제 그 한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십일 세기에는 이런 세상이 열릴 거야 하면서 이제 예측들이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개인 비행기.
그때 개인 비행기, 그때 개인 비행기가 예측이 되었었는데 사실 개인 비행기는 지금 뭐 이렇게 보면은 없잖아요.
예. 없죠.
개인 비행기는 사실 그리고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뭐 활주로 같은 것도 필요하고 기름도 굉장히 많이 먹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 곧 상용화된다는 게 그 자동차와 비행기 겸용.
네, 그리고 이제 뭐 수직으로 뭐 이착륙하고 뭐 이런 것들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수직으로 이착륙을 하고 십 년 안에 상용화 될까요?
안 될 것 같고요. 그건 아마 사장되는 기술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개인 비행기에 좀 더 가까운 어떤 것이 있다면은 저는 그게 드론과
드론. 아, 뭐 접목이 되는.
예, 접목이 되는 어떤 것일까, 어떤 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럼 앞으로 참, 아, 드론 세상이 오네.
<laughs> 네. 어, 뭐 더러운 세상이 될지 어쩔지는 모르겠.
예. 아니, 아니, 드론 세상이 드론 세상.
네.
드론 세상이 되는 게 이제 드론이 온갖 곳에 다 쓰이는.
네. 예, 온갖 곳에 다 쓰이는.
아, 드론 진짜 참 좋네, 이거. 방송 비호를 못 하는데, 비호를 하고 싶은 욕망이 계속 생기거든요.
<laughs>
이 드론 얘기 계속 드론 하시죠.
네. 그리고 이제 그 또 드론이 또 사람들의 목숨을 구하는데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쓰일 수가 있는데요.
예. 오.
벌 이름을 벌을 붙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연장선상에서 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드론의 이름도 벌이 이제 날개짓 할 때 내는 윙 하는 소리를 따와서 이제 드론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그 드론의 역사를 살펴보면은 거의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사실은 군사 무기의 역사라고 생각해도 거의 무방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전쟁이 한창일 때는 또 드론 개, 드론 개발이 막 되다가 전쟁이 끝나면은 또 잠시 소강 상태에 있다가 뭐 이런 식으로 보통 이제 발전을 해왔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이제 어쨌든 이제 이십일 세기가 되고 나서는 드론이 이제 뭐 군사 목적으로 방위산업 분야에서도 여러 가지로 활용이 되어 오지만은 뭐 재난구조, 농업, 측량, 물류, 해양 환경, 문화재 보호 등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막 확산이 되고 있고, 뭐 아까도 이제 오프닝 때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뭐 언론이나 방송의 보도나 취재, 뭐 부동산, 관광, 문화재 같은 영상물 제작, 심지어는 두바이에서는 드론 택시의 시험 운전도,
음. 예. 음. 드론 택시요?
드론 택시.
날라가요, 택시가?
<laughs> 아니, 택시가 날아가는 게 아니라 드론으로 사람을 날라본 거죠.
에?
네.
그럼 그 소형 비행기네요?
그 소형 비행기죠.
아, 오, 예.
인터넷에서 드론을 찾아보면은 그 이제 그 저희가 아는 드론이 아니고요. 원래 드론의 진짜 의미는 벌이 날아가는, 벌이 날아갈 때 윙 하는 소리 있잖아요.
예. 예, 무, 어, 예.
붕 그런 진동 소리를 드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런 드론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
아.
그게 이제 저도 좀 궁금해가지고 방송 준비하면서 찾아봤는데 그 오늘날과 같은 그 드론 모양의 원초적인 모형이 어떤 것이었냐면은 이 차 세계대전 때 영국에서 개발한 Queen Bee라고 하는, 예, 퀸, 여왕의 벌.
Queen Bee요? 아, Queen's Bee.
Queen Bee.
예.
예, Queen Bee라고 하는 이제 그 무인 정찰 비행기가 있었는데 그게 오늘날과 같은 드론의 가장 원형에 가깝다고 해요.
아.
예.
아.
그리고 베트남 전쟁 때도 이제 그 미군이 베트콩들을 정찰하기 위해서 또 이제 무인 정찰 비행기를 띄웠는데 그 비행기 이름은 Fire Bee였어요.
예. 음. 음.
대충 이제 감이 오시죠. 그러니 Fire Bee.
Firebee. 음, 음.
그러니까 그 오늘날의 드론의 원형이라고 할 만한 것들이 다 이제 그 군사 목적으로 군대에서 개발이 되었었는데 그때 이름을 붙일 때 다들
음, 군사 목적으로, 예.